와, 하나도 안 무서워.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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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봐.
와, 저 사람이 더 멋있다.
그냥 네가 가만히 대고 있어도 지가 얘가 움직이니까 찍히지.
음.
그냥 찍어 얼른.
아, 전국 쌍둥이 빌딩 같이 남산 같이 보인다.
아, 이거 촌스럽게 여기서 남산 얘기를 해.
아, 서울을 봐야지 언니는. 서울에 와봐.
마스크 벗어.
목포는 항구다.
대박이다. 대박이야.
대박이다. 여기서 어떻게 사냐? 뭐해 먹고 사냐?
아이고, 너보다 더 잘해 먹어 이 사람.
청와대 인왕산 뒤에도 갔다 왔어.
음, 음, 요번에 요번에 개방한 거?
거기, 어, 어, 갔다 왔어.
저 항구에 뭐 섬을 다 깎아버렸네. 저 섬.
용머리, 용머리, 뭐 용머리라고 그랬던가? 저기 뭐 난 뭐라고 그랬는데 잊어먹었어.
응.
용머리 해안이라고 그러나? 뭐.
이거는 내려?
이쪽으로 앉아. 나 사진 좀 찍게.
뒤로, 나 뒤로 가면 더 무서워.
아따매. <laughs> 난리 났어.
누가 누가 전화 왔는데?
아니 이거 이거 보라고 전화했더니 안 받아가지고.
음. 영상 통화해 그러면.
여보세요. 여기 봐요, 유달산. 목포는 유달산. 유달산 케이블카. 알았어.
아우 진짜 짜증나.
어?
어, 어.
어?
네, 알겠습니다, 형부.
<coughs> 아우, 뭐, 뭐 치지 말라 그러는 거야?
코로나.
알았어. 넘어지지 말라고. <laughs> 알았어, 끊어.
대박.
유달산 왔어, 엄마.
목포는
유달산.
유달산.
그 노래 맞아?
유달산.
노래
유달산.
그 노래, 그, 그 노래 맞아?
몰라 나는.
야, 야. 목포 유달산.
태아나, 태아나 얼른 와.
좋네. 빨리 와. 야, 목포는 유달산.
요, 요 바닥도 다 보여. 큰일 났어.
응, 이거 봐봐.
무서워.
목포는 유달산. 어, 이거 봐, 이거 봐. 해안가. 와, 저기 해안가.
다음에 애인이랑 와, 여기. 음, 수고해.
끊어. 청소기 돌려.
쟤 자니? 자는 거야?
자, 자, 지겨워.
아직도 자?
잠이 많구나. 영, 영심, 영심이도 아마 이제 일어났을 거예요.
늦, 늦게 자, 늦게. 토요일날 노니까.
응.
와우, 대박.
아이고, 좋아라. 우와.
대박. 우와.
아이고, 좋다. 아이고, 바다가 다 보이네.
언니 이렇게 들고 있어봐. 얼굴 좀 보이게.
박, 박, 대박, 박.
바바박박.
여기, 여기, 여기.
바바바바박.
올라, 올라가 앉아도 돼.
아, 여기, 여기 바닷가. 바닷가 일로 그러지.
바닷가는 잘 선명하게 안 보일걸?
오, 멋있어.
어우, 바닷가.
바닷가는 선명하게 안 보여.
와.
우와.
이때 배가 지나가야 되는데 배가 안 지나가네.
그러니까.
저기 지나가.
왜 들어?
들어, 머리를.
저길 봐야지.
들어. 머리를 들어.
<laughs>
오줌 나와 하지 마.
와, 그만 찍어 이제. 오, 대박. 와, 씨, 좋다. 어우, 대박. 그만해, 형부.
아, 좋다, 좋다.
와. 오, 세상에. 근데 나 하나도 안 무섭다.
왜?
몰라.
아, 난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서워. 뭐가 무서워?
왜 무서워?
응.
나는 무서워. 떨어져 죽을까 봐.
아니야. 그만해, 이제.
영상. 왜?
괜찮아.
됐어?
찍을 게 없네.
가방 누가 안 가져가냐?
저 어디까지야?
이것도 유리인데 가다가 유리.
야, 야, 야.
사람들 오기 전에 얼른 찍어야 돼.
빨리 찍어라. 찍었어?
했어?
찍은 거야?
찍는 거야 이제 영상이야. 요즘 영상으로 다 찍어 이렇게.
어, 어, 어.
그래서 거기서 캡처를 하면은 좋은 영상이 많이 나와.
얘 찍지 마.
아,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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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팔고 거기?
거기 맛있잖아.
거기? 난 잊어먹었어. 어떻게 찾아가서 난 잊어먹었어.
홍어냉면 천 원.
그때 그 있었, 그 집 맛있었지 어디?
응. 무슨 냉면인데 몰라. 홍어냉면이라며.
저기 유달산입니다.
그러면 이거 이거
예, 여기는 목포에 있는 유달산입니다.
저기 유연이하고 똑같아요.
네, 유달산이에요.
영, 영상강.
그럴라 그랬어요.
영상.
여기는 이렇게 하면서 바다가 있고 배가 있고. 케이블카, 케이블카 좀 보세요. 케이블카 용머리.
아.
아, 여기는 목포 유달산입니다.
이거 이렇게 느리게? No.
어, 목포대교야, 목포대교. 저기 지금 유람선이 두 개가 있어.
목포대 목포.
두 개가 있는데 유람선이 어, 어디로 떠내려가.
목포. 앞으로 기대지 마. 빠져.
아,
아이고. 두 자매. 세 자매.
됐어?
발 똑같이 돼.
우리가 저기로 올라간
저기 내려간 거지.
내려간 거지. 돌로 내려간 거지. 산은 깎아가지고, 씨, 아유, 아까워라. 돌산은 깎아갖고.
그래도 저렇게 둘레길 만들어 놓으니까 좋잖아.
돌산은 깎아가지고 시멘트를 발라가지고. 아유.
어떻게 이렇게 산이 있냐?
이 섬이지, 섬.
어, 섬이.
섬.
이쪽으로 와서 해. 아, 진짜 짜증나.
아, 마스크 벗어.
그래서
아, 아. 집 있는 것 좀 봐. 이쪽에도 집 있고 여기 산골에도 집 있고.
이게 섬이지, 섬. 한마디로 섬.
요 앞집도 좋고 저 끝집도 좋고. 저긴 다 폐가네 이쪽은.
월벌해도 되지. 다 갔나 보다. 빈, 빈 거로 가냐?
그래서 나 펴. 무서워서. 신발 벗어봐. 되게 시원해. 신발 벗어봐.
아우, 냄새. 무슨 냄새? 꼬랑내.
여기 창문 열어놔도 괜찮아.
아, 열렸냐?
그럼 환기시키지.
아,
사람 죽어.
그럴 거야.
환기시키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공기가 드러나 있더니.
응. 지금 사람이 없으니까 썰렁해. 응, 이런 거 타보고 죽나 했더니 한번 타보네.
그러게 말이야.
면에 대한 얘기가 아니야.
이 팔호에 공오 뭐라 전화번호 뭐라.